저녁 사줄 10쿡, 그냥 나한테 주면 안 돼? 엘은 네 차례나 이어진 나의 쿠바행에 일종의 테마를 제시한 것 같은 인물이었다. 첫 번째 쿠바 여행 첫날 방문한 혁명박물관. 사회주의 혁명 성공에 대한 자부심, 카스트로 형제 등 혁명 리더들에 대한 찬양으로 가득했던 혁명박물관을 돌아보면서 이미 소비에트 연방과 중국에서는 실패로 귀결된 사회주의가 이곳에서는 어떻게 계속 유지될 수 있는가? 사회주의적 이상이 실현 가능한 것이라면 왜 1당 독재도 아닌 1인 독재가 계속되는가 같은 궁금증들이 더욱 커졌었다. 시내 중심가인 프라도 거리를 걸으며 저녁을 어디서 먹을지 생각 중이었다. 그런데 앞서 혁명박물관에서 친절하게 관광객을 안내하던 엘을 다시 마주친 거다. 엘은 퇴근하고 집에 돌아가던 길이었다. 당시 아바나 사람들은 외국인 관광객을 보면 꼭 뭘 소개시켜주겠다고 덤비곤 했다. 레스토랑이나 영화 부에나비스타 소셜클럽의 배경이 된 카페, 나이트클럽. 그렇게 어딘가로 데려다주곤 관광객으로부터 작은 팁을 받는 게 그들의 목적이었다. 최고 수준 공무원 월급이 미화 30달러 정도니 관광객에게서 받는 1달러에서 10달러 정도인 팁이 그들에게는 생활의 큰 보탬이 될 터였다. 엘도 처음엔 건들거리면서 전통음악을 연주하는 레스토랑을 소개해주겠다고 했다. 그러나 나는 영어를 잘하는 그와 얘기를 나누고 싶었다. 어디 가서 차나 한잔 하자 하니 그가 주변을 돌아보며 여기는 좀 그렇다 한다. 진지한 얘기를 하다 공안에게 들키면 안 된다는 뜻이다. 아바나 중심가인 프라도 거리에는 특히 공안 경찰들이 많았다. 엘은 나를 자신과 조금 떨어져 뒤따라오게 해서 프라도 거리를 벗어난 뒷골목의 작은 카페로 안내했다. 내가 쿠바의 혁명 이후와 사회주의 현재 상황에 대해 진지한 관심을 보이자 그가 본물 터진 듯 말을 쏟아내기 시작했다. 마치 기다리기라도 했던 사람처럼 자신도 이런 얘기를 속 시원히 하고 싶었다고 말한다. 식량 배급표를 꺼내 보여준다. 표시된 칸보다 비어있는 칸이 더 많았다. 나라에서 정기적으로 배급하는 밀가루, 쌀, 설탕 등 필수 식량들이 공급되지 않고 그냥 지나간 날들이다.
적은 월급, 부족한 식량, 값비싼 식료품. 쿠바인들은 행복해 보이지만 속으로 매일 울고 있다고 그는 말한다. 언론에 대한 극도의 통제에 거주 이전에 대한 통제. 돈을 벌 수도 사유재산을 자식에게 물려줄 수도 없어 경제가 완전히 국가에 통제된 가운데 오로지 정부와 관련된 사람들만이 부를 누릴 수 있다고 했다. 쿠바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있단다. 이른바 정부 족속과 비정부 족속. 정부 족속만 잘 살고 있다는 게 그의 설명이다. 학교에선 사회주의의 이상과 혁명에 대해 찬양하지만 그렇지 못한 현실을 자각하는 젊은이들은 속으로 무척 혼란스러워하고 있고 나이든 세대들은 혁명을 혐오하며 자포자기했다는 게 그의 진단이다. 혁명은 좋은 의도로 시작됐지만 혁명의 성공으로 권력을 갖게 된 순간 혁명 주도자들은 부패하기 시작했다고 비판한다. 특히 소비에트연방 해체 이후 모든 해외 원조가 끊기면서 경제 상황이 극도로 나빠졌다고 현실을 한탄했다. 사회주의 국가에 대한 호기심으로 쿠바를 방문했지만 현지에서 쿠바인으로부터 이런 적나라한 체제 비판을 듣게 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었다. 관광객들에게 짐짓 유쾌하게 다가서는 아바나 사람들이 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렇게 자세히 듣게 될 거라고 기대하지 못했었다. 나는 쿠바의 현실에 대해 놀랐다기보다 그들이 그런 현실을 자각하고 있다는데 내가 쿠바 한복판에서 쿠바인으로부터 그런 비판을 듣고 있다는데 충격을 받았다. 같은 사회주의를 표방한 북한을 생각할 때 북한 땅, 그것도 평양 시내에서 북한 사람으로부터 북한 정부에 대한 비판을 듣는 상황을 상상하기는 어려웠기 때문이다. 적어도 쿠바는 북한보다는 훨씬 나았던 것이다. 관광객들로부터, 극히 제한됐지만 인터넷의 사용으로, 또 미국에 있는 친척들로부터 외부 세상에 대한 얘기를 접할 수 있었던 쿠바인들은 자신들이 처한 문제에 대해서도 자각할 수 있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을 쿠바 정부도 알았다. 쿠바가 결국 개혁개방 경제와 혁명세대의 퇴장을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데는 그런 요인들도 작용했을 것이다. 엘과 얘기를 나눈 뒤 나는 쿠바를 여행하며 영어를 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쿠바의 현실에 대해 종종 의견을 묻곤 했다. 엘 같은 비판적 시각만 있는 것은 아니었다. 자본주의 사회의 극심한 빈부격차를 비판하며 사회주의의 상대적 우월성을 주장하는 논리도 있었고 카스트로 형제의 혁명이 독재를 무너뜨렸다며 여전히 그에 큰 의미를 두는 노년 세대도 있었다.
그런데 내가 충격을 받은 것은 그들이 말하는 내용이 아니었다. 사회주의 국가 쿠바인들이 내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들었던 것과 비슷한 관점과 논리들로 체제에 대해 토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충격적이었다. 김씨 일가의 세습 독재 우상화 속에 주민들의 사고마저 완전히 통제하려 하는 북한과는 달라 보였다. 집에 돌아가야 한다는 엘에게 10쿡을 쥐어주었다. 그는 처음엔 거절하다 돈을 받았다. 쿠바인들에게는 무엇보다 현금이 필요하다는 걸 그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쿠바는 화폐가 이원화돼 있었다. 현지인들이 쓰는 MN과 외국인들이 쓰는 쿡이다. 나는 외국인이기에 공식적으로는 쿡만 쓸 수 있었는데 미화 1달러보다 약간 비싼 수준인 1쿡의 화폐 가치는 현지인들이 쓰는 MN에 비하면 24배나 높았다. 두 번째 쿠바 방문 마지막 날, 나는 그 애를 다시 만나기 위해 혁명박물관으로 향하던 중이었다. 박물관에 거의 다다랐을 무렵 길가 벤치에 앉아있던 젊은 쿠바 청년 3명이 말을 건다. China, 중국인, Japan, 일본인. 내가 대답을 하지 않으면 이번에는 Linda, 예쁘다는 뜻의 스페인어 등을 연발한다. 사실 나는 쿠바를 여행하면서 길에서 시도 때도 없이 이런 외마디 말을 던지는 현지인들에게 몹시 지쳐 있었다. 아시아 여성 관광객이 드물었기에 나는 더욱 그들의 눈에 띄었던 듯하다. 무시하고 혁명박물관으로 향했으나 박물관의 문이 굳게 닫혀 있었다. 쉬는 날이었던 거다. 애를 만나지 못하고 허탕을 쳤다. 터벅터벅 아쉬움에 발길을 돌려 돌아오는데 그 길목에 여전히 그 세 명이 앉아있다. 또 말을 건다. 특별히 할 일도 없는데 얘기나 해볼까 싶은 생각이 들었다. 니네들은 왜 자꾸 외국인에게 말을 거니? 돈 때문이니? 어디 소개해주고 팁 받으려고? 그랬더니 그중 한 명이 웃으며 대답한다. 아니, 사실 심심해서 그래. 별로 할 일이 없거든. 변명도 아닌 예상치 못한 대답이었다. 심심해서 그런다니. 그래? 그럼 본격적으로 나랑 얘기나 좀 해볼래?
와이는 셋 중 유일하게 영어를 잘했다. 뭐가 그리 심심하냐니까 벌써 두 번째 대학을 다니고 있다고 했다. 외국어 학교에서 영어를 배웠는데 어차피 다 국영인 기관 기업에 취직해봐야 한 달에 고작 30쿡 받으니 그걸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서 외국인을 상대할 수 있는 호텔이나 큰 레스토랑에 취직하려고 이번엔 요리 학교에 입학했다고 한다. 그런데 외국인을 고객으로 하는 곳에 취직하는 게 워낙 경쟁이 치열해서 여전히 장래는 불투명하단다. 무상교육 체제를 갖춘 쿠바에서는 취직을 회피하기 위해 그렇게 학생 신분을 계속 유지하는 사람들이 있다. 직업이 없으면 불법이라 꼭 취직을 해야 하는데 국영기업에서 30쿡 받느니 계속 학생으로 있으면서 아바나 같은 대도시에서 관광객 상대 아르바이트를 하는 게 훨씬 짭짤하기 때문이다. 얘기가 길어지자 이들이 또 공안경찰을 의식한다. 정말 얘기를 하고 싶으면 다른 데로 가잔다. 와이만 남고 영어가 서툴렀던 나머지 두 청년은 떠났다. 그렇게 나는 두 번째 쿠바 여행의 마지막 날을 와이와 보내게 됐다. 와이는 대다수 쿠바인들에 비해 옷차림이 현대적이었다. 야구 모자를 쓰고 귀에는 이어폰을 꽂고 알록달록한 티셔츠에 청바지를 입은 게 미국의 힙합 청년을 연상시켰다. 내가 패션 감각을 칭찬하자 그 옷들은 미국에 있는 자신의 아버지가 보내준 것이라고 한다. 자신의 아버지는 15년 전쯤 보트를 타고 플로리다 해협을 건너 미국으로 갔단다. 현재 뉴욕주 인근에서 트럭 운전사로 일하고 있다면서 아버지가 가끔 용돈과 옷 등을 보내준다고 했다. 하지만 아버지가 보내준 휴대용 라디오는 아직 멀쩡한데 이어폰이 망가졌다면서 사실 들리지도 않는데 폼으로 귀에 꽂고 다닌다고 실토했다. 그 말에 웃음이 나와 이제 들리는 걸 끼고 다니라며 내가 쓰던 이어폰을 건네주었다. 쿠바와 미국 플로리다 사이 해협의 너비는 약 160km로 보트로 3시간이면 건널 수 있는 거리다. 쿠바 혁명 직후부터 현재까지 많은 쿠바인들이 보트를 타고 미국으로 건너갔다. 피델 카스트로는 한때 갈 테면 가라고 아바나항을 개방해 미국 망명을 방조하기도 했었다. 반체제 인물들을 방출해 체제 결속을 꾀하겠다는 목적도 있었고 쿠바인들의 대거 망명이 미국 내 이민 논란을 부추길 수 있는 만큼 수가 늘어나면 오히려 미국이 먼저 막을 것이란 계산도 있었다. 그러는 사이 200만여 명으로 늘어난 미국 내 쿠바계 이민자들은 정계로 진출하고 또 엄청난 액수의 현금을 쿠바로 송금하면서 이제 쿠바 경제는 물론이고 정치 사회에까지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특히 2012년 쿠바의 개혁정책 이후 쿠바 내부의 대규모 자영업은 대부분 쿠바계 미국인의 자본이 쿠바 현지 가족을 통해 흘러들어와 운용되는 형태로 일어나고 있다. Y는 나를 부에나비스타 소셜클럽의 멤버 아마란토 페르난데스가 연주를 하던 카페로 안내하기도 했다. 현지인들이 부에나비스타 소셜클럽에 관련이 있다고 소개하는 카페 중에는 가짜가 많다면서 진짜를 알려주는 거라고 했다. 나는 그곳에서 우리 돈 15,000원, 쿠바 시세로는 거금을 주고 페르난데스의 조잡하게 복사된 CD를 사기도 했다. 그렇게 종일 아바나 시내를 돌아다니고 말레콘을 거닐기도 하면서 Y와 많은 얘기를 나눴다. Y는 돈을 마련할 수 있다면 나중에 작은 피자집을 내고 싶다고 했다. 그래서 내가 그럼 네 이름을 걸고 피자집을 내면 어떻겠느냐고 했다. 그러다 네 피자집이 성공하면 2호점, 3호점을 내고 너는 네 이름과 레시피, 재료만 공급하면서 더 쉽게 큰 돈을 벌 수도 있다고 말해줬다. 자본주의 사회의 프랜차이즈 개념을 설명해 주려 했던 것이다. 그런데 그는 내가 아무리 설명해줘도 그 개념을 잘 이해하지 못했다. 이름만 팔 수가 있는 것이냐며 자신은 자신의 피자집을 키우고 싶다고 했다. 프랜차이즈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를 보면서 사회주의 혁명 뒤 50년을 사회주의 경제체제에 살던 쿠바인들이 시장 경제가 도입돼도 자본주의 경제체제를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구나 싶었다. 그런데 꼭 그렇지만은 않을 수도 있다. 2015년 초 오바마 대통령의 미 쿠바 관계 정상화 발표 직후 취재차 세 번째 쿠바를 방문했을 때 나는 이미 아바나 시내의 샌드위치 가게나 나이트클럽 등의 일종의 프랜차이즈가 도입된 것을 봤다. 같은 이름의 상점이 2호점, 3호점으로 늘어나는 경우들이다. 상대적으로 대규모 자본이 흘러들어간 업소에서 벌어지는 일들이었다. 자본의 위력이 사회에 가져오는 변화가 의외로 빠를 수도 있다는 걸 시사했다. 이처럼 오랜 사회주의적 경제체제에 시장경제 요소들이 도입되고 자본이 밀려 들어갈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쉽게 예측하고 계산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 자본의 논리를 재빨리 이해하는 사람들은 더 쉽게 큰 돈을 벌지만 어떤 사람들은 전혀 적응을 못해 정신을 차리고 보니 자신만 뒤처지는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 나는 Y의 얘기를 들으면서 또 여러 차례 방문을 통해 아바나의 예상보다 빠른 변화를 목격하면서 한편으론 여전히 사회주의적 평등의 이상을 믿는 시골 사람들을 만나면서 언젠가 한반도의 통일이 온다면 북한에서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도 한 방향으로 쉽게 예측할 수 없을 거란 생각이 들었다.
무엇보다 오랫동안 계획, 배급, 공유경제에 길들여진 북한 사람들이 모두 비슷한 속도로 체제 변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조절하는 게, 그래서 그들 내부의 격차가 급격해지지 않도록 막는 게 매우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해가 기울었다. 나는 다음날 아침 아바나를 떠나는 비행기를 타기로 돼 있어서 쿠바 현지 돈이 별로 남아있지 않았다. 민박집으로 돌아가는 택시비, 다음날 공항까지 갈 택시비 등을 계산해보니 딱 20쿡 정도 여유가 있었다. 당시만 해도 아바나의 버젓한 레스토랑은 대부분 국영이고 외국인들을 주로 상대해서 1인당 10쿡 정도는 줘야 저녁을 먹을 수 있었다. Y에게 20쿡이 남았으니 같이 저녁이나 먹자며 가고 싶은 레스토랑으로 안내하라고 했다. 그러자 Y가 쭈뼛쭈뼛 잠시 망설이다 입을 열었다. 나는 사실 배가 별로 안 고파. 내가 레스토랑 소개해 줄 테니 너는 저녁을 먹고 나 저녁 사줄 10쿡은 그냥 나한테 주면 안 돼? 그 돈이면 나는 3주치 식량을 살 수 있거든. 어쩌면 내가 먼저 해야 될 말이었다. 종일 같이 다니며 우리가 서로를 친구로 여기게 됐다고 해도 나는 그에게 실제로 가장 필요한 현금을 주겠다고 했어야 했다. 설혹 저녁을 먹지 못해도 나는 그에게 돈을 줘야 마땅했었다. 난 미처 생각하지 못했다며 그에게 10쿡을 건네줬다. 그는 나를 자신의 친구 집으로 안내했다. 그러니까 일종의 비밀 민간 식당이다. 간판을 내걸지도 않고 영업 신고도 하지 않고 일반 가정집에서 소개된 손님만 비밀리에 받는 현지인들만 아는 그런 곳이다. 나는 10쿡어치의 요리를 달라고 했다. 이미 Y에게 사정을 들었을 주인은 2인분 같은 1인분을 내놨고 우리는 저녁을 나눴다. 종일 나와 돌아다닌 그가 배가 고프지 않을 리가 없었다. Y는 현지인들만 아는 합승형 사제 택시를 잡아주며 마지막까지 나를 배웅했다. 막연한 호기심으로 별다른 체계적인 계획도 없이 쿠바를 마구 돌아다니던 시절, 내게는 이처럼 진솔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준 현지인들이 있었다. 북한을 건너편에 둔 남한에서 온 낯선 관광객의 어쩌면 가벼울 수도 있는 호기심마저도 진지하게 존중해준 나의 쿠바인 친구들. 그들 덕분에 나는 다른 체제의 생활 속으로 쑥 들어가 한반도의 미래까지도 가늠해보는 값진 통찰들을 얻을 수 있었다.